진다고 해서 어, 뉴라이트 계열이 들어가면 내가 그 밥에 그 나물이라. 아, 그러면 이 나라는 국민들만 불쌍하고 국민들은 그 속아서 그것들이 저 우파를 가장한 가짜 태극기인 줄 그, 그걸 알 수가 있나요? 국민들은 어떻게 속속 깊이 아나요? 그래서 제가 그 이 이야기를 하려면은 끝이 없기 때문에 어, 말 몇 마디 하고 어, 요약하고 내가 저 오늘 방송은 어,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한 시간씩, 한 시간 넘어가니까 그 사람들이 보기가 지루해 하기 때문에 에, 간략하게 에, 마치는 것이 옳을 상 싶어요. 그런데 에, 이 문현동 금도굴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에, 해결하지 않으면은 아까 말한 그 더러운 뉴라이트 패거리들, 반문연대를 주장하는 그 보수 우파로 가장한 가짜 태극기, 이것들이 또 설쳐가지고 이 나라를 갖다가 또 수렁으로 끌고 갑니다. 내는 정치인이 어, 정치 지망생도 아니고 정치 어, 뭐 그거 한 번도 생각 안 해봤어. 내 정치 안, 아, 아, 시기조도 안 합니다. 어, 그런데 이제는 하도 어, 이 어, 문현동에 어, 휩쓸려 가지고 어, 그 하다 보니까 정치에 대해서 통달을 할 정도 돼버렸어요. 응? 이제는 딱 보면 착 보면 척 알아요. 그래서 어, 대한민국은 제 자리를 찾아가야 됩니다. 그러면은 저 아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, 그 문가 저놈한테 도둑놈한테 금도둑놈한테 저 오야봉 죽인 금도둑놈한테 에, 그, 어, 대통령 나라를 찬탈당했기 때문에 그 감옥살이 지금 이 년 넘어가죠. 그 청와대로 복귀해서 그 다음에 남은 자녀 임기를 채울 동안에 이 나라를 제자리를 전부 뒤바뀐 것을 찾아 엮고, 그 다음에 옳은 인물들을 찾아갖고 국가혁명 비상 뭐 대책위원회라 할까, 혁명위원회, 수습위원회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어, 그 불이 타지고 산불이 나고 나면 산이 다 타가 재만 남지 않습니까? 그래도 봄이 되면은 왕대가 죽순이 올라와요. 그러면 지금 판은 엎어버려야 됩니다. 판을 새로 짜야 되지요. 어, 썩은 놈들을 갖다가 또 헤쳐먹도록 놔줘요. 전부 감옥으로 보내야지요. 어? 썩은 패거리들을 갖다가 어? 또 저 활개치도록, 또 나라를 말아먹도록 백성들이야 죽든 말든 지 어, 이속만 채우는 그런 정치는 지금 필요하지 않습니다. 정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새 판을 짜야 되고, 새 판을 짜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만큼 새 판을 정직하게 짤 분이 없다는 거. 어, 그거는 내가 박근혜 대통령, 어, 그, 뭐, 어, 친박이 돼서가 아니요. 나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나는 이 나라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문현동을 진심으로 진실을 어, 드러내기 위해서는 어, 정의를, 정리정돈을 하기 위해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복귀만이 정답이다.
아, 오늘 방송은 제가 할 말은 이것으로서 줄이겠습니다.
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수령이라고 하는 김정일이라고 하는 놈이 결제 책상에서 무언가 결재를 하고 있고, 그 옆에 그가 임명한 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삼 점 공 간첩 총독 문재인과 부동자세로 서 있는 모습입니다.